위령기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지극히 인자하신 아버지, 저희는 그리스도를 믿으며 살다가 이 세상을 떠난 모든 이가 마지막 날에 그리스도와 함께 부활하리라 굳게 믿으며 연령의 영혼을 아버지 손에 맡겨드리나이다. 이 주님의 종이 세상에 살아있을 때에 무수한 은혜를 베푸시어 아버지의 사랑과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성인의 통공을 드러내 보이셨으니 감사하나이다. 주님, 저희 기도를 자애로이 들으시어 이 주님의 종에게 천국 낙원의 문을 열어주시고 남아있는 저희는 그리스도 안에서 모두 다시 만나 주님과 형제들과 함께 영원한 행복을 누릴 때까지 믿음의 말씀으로 서로 위로하며 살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깊은 구렁 속에서 주님 당신께 부르짖나이다. 주님, 제 소리를 들어주소서. 애원하는 제 소리에 당신 귀를 기울이소서. 주님, 당신이 죄악을 헤아리신다면 주님 감당할 자 누구이리까? 당신은 용서하는 분이시니 사람들이 당신을 경외하리이다. 나 주님께 바라네. 내 영혼이 주님께 바라며 그분 말씀에 희망을 두네. 파수꾼이 새벽을 기다리기보다 내 영혼이 주님을 더 기다리네. 파수꾼이 새벽을 기다리기보다 이스라엘이 주님을 더 기다리네. 주님께는 자애가 있고 풍요로운 구원이 있네. 바로 그분이 이스라엘을 모든 죄악에서 구원하시리라. 주님, 연령에게 영원한 안식을 주소서. 영원한 빛을 그에게 비추소서. 하느님, 당신 자애로 저를 불쌍히 여기소서. 당신의 크신 자비로 저의 죄악을 없애주소서. 제 허물을 말끔히 씻어주시고 제 잘못을 깨끗이 지워주소서.
제 죄악을 제가 알고 있사오며 제 잘못이 언제나 제 앞에 있나이다. 당신께, 오로지 당신께 잘못을 저지르고 당신 눈앞에서 악한 짓을 하였사오니 판결을 내리셔도 당신은 의로우시고 심판을 내리셔도 당신은 떳떳하시리이다. 보소서, 저는 죄 중에 태어났고 허물 중에 제 어미가 저를 배었나이다. 그러나 당신은 가슴속 진실을 기뻐하시고 남몰래 저에게 지혜를 주시나이다. 우슬초로 정화수를 뿌리소서. 제가 깨끗해지리이다. 저를 씻어주소서. 눈보다 더 희어지리이다. 기쁨과 즐거움을 맛보게 하소서. 당신이 부수신 뼈들이 춤을 추리이다. 저의 허물에서 당신 얼굴을 돌리시고 저의 모든 죄를 없애주소서. 하느님, 제 마음을 깨끗이 만드시고 제 안에 굳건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당신 앞에서 저를 내치지 마시고 당신의 거룩한 영을 제게서 거두지 마소서. 구원의 기쁨을 제게 돌려주시고 순종의 영으로 저를 받쳐주소서. 저는 악인들에게 당신의 길을 가르치리니 죄인들이 당신께 돌아오리이다. 하느님, 제 구원의 하느님, 죽음의 형벌에서 저를 구하소서. 제 혀가 당신 의로움에 환호하리이다. 주님, 제 입술을 열어주소서. 제 입이 당신을 찬양하오리다. 당신은 제사를 즐기지 않으시기에 제가 번제를 드려도 반기지 않으시리이다. 하느님께 드리는 제물은 부서진 영, 부서지고 뉘우치는 마음을 하느님 당신은 업신여기지 않으시나이다. 당신의 자애로 시온을 돌보시어 예루살렘의 성을 쌓아주소서. 그때에 당신이 의로운 희생제사, 제물과 번제를 즐기시리이다. 그때에 사람들이 숫소를 당신 제단 위에 바치리이다. 주님, 연령에게 영원한 안식을 주소서. 영원한 빛을 그에게 비추소서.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또한 저희의 부르짖음이 주님께 이르게 하소서.
기도합시다. 언제나 저희를 불쌍히 여기시어 너그러이 용서하시는 하느님, 이 세상을 떠난 연령을 기억하시어 사탄의 손에 넘기지 마시고 거룩한 천사들이 천상 낙원으로 데려가게 하소서. 연령은 세상에서 주님을 바라고 믿었사오니 지옥 벌을 면하고 영원한 기쁨을 얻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기도합시다. 주님, 세상을 떠난 연령을 생각하며 비오니 주님의 성인들과 뽑힌 이들 반열에 들어 주님의 영원한 기쁨을 누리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기도합시다. 너그러우신 주 하느님, 연령의 기일을 맞이하여 비오니 그에게 영원한 안식과 평화를 주시고 세상에 사는 저희는 주님의 말씀을 따라 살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기도합시다. 주님, 세상을 떠난 조상들을 생각하며 비오니 그들이 주님의 성인들과 뽑힌 이들 반열에 들어 주님의 영원한 기쁨을 누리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주님, 연령에게 영원한 안식을 주소서. 영원한 빛을 그에게 비추소서. 연령과 세상을 떠난 모든 이가 하느님의 자비로 평화의 안식을 얻게 하소서. 아멘.